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4789번님이 다영아나 미모에 더더욱 물이 오르네요. 비법 좀 공유해줘요. 목요일엔 청량한 그녀 목청 요정. 아, 시원해.
음.
SBS 김다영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진짜 미모 유지를 위해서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뭐죠?
근데 요새 진짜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미모 유지를 위해서 미모 유지를 위한 노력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 노력하지 않는다, 애쓰지 않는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먹고 싶은 대로 다 먹고요.
아.
운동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일도 하고 싶은 만큼만 해요. 대충 해요.
오, 그렇게.
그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예전에 뭐 고현정 씨가 에어컨 바람 쐬지 않고 겨울에 히터 쐬지 않고 오히려 그냥 막 팩하고 계속 그렇게 하면 피부가 막 가만히 있어야 된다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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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그냥 냅두는 거.
맞아요. 이게 제가 그렇게 마음을 먹은 지 한 몇 달이 지났는데 2 킬로가 쪘거든요.
오.
근데 저는 2 킬로가 찌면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여자한테 2 킬로는 좀 적진 않거든요.
관리해야 되니까.
그리고 스포츠 뉴스를 진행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잔인한 뉴스 카메라에 전신이 나오잖아요.
네.
얼마나 이게 좀 부담스러워요.
아하.
근데 2 킬로 쪄도 괜찮더라고요. 세상 안 무너지더라고요.
안 무너지죠. 전혀 무너지지 않죠.
예. 더 그냥 살 빠졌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자.
아. 그래. 스트레스 받지 말자.
나만 늙는다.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혈색도 더 좋아지고 생각보다 살도 별로 안 쪄요.
어허. 그래, 그래.
<laughs>
본인은 스트레스 안 받지만 이제 우리가 난리가 났어. 우리 7282번님이 다영아나 다영아나 불어 버전 밤양갱 일주일 기다렸다고요.
음.
너무너무너무 기대됩니다 하셨는데. 자, 이거 준비하셨나요?
아 네. 아 저 사실 까먹으실 줄 알았는데 안 까먹으셨네요.
아우, 우리 청취자분들은 안 까먹어요. 실시간으로 제가 엘리베이터를 elevate 해도 바로 10초 있다 문자 와요.
<laughs> 예. 아 진짜 무섭다.
Elevate, elevate 이렇게 와요.
그래서 막 연습까지는 아니고 그냥 가사를 가져오긴 했는데 그거 해요?
그냥 살짝 그냥 편안하게, 아까 그랬죠. 세상 안 무너지니까 편안하게.
<laughs>
네. 자, 조용!
<laughs> 무반주예요?
무반주로.
아.
편안하게. 이게 뭐 가수, 뭐 슈퍼스타 K예요.
알았어. <laughs>
큐.
Quand tu me quittais, je me souviens tu disais tu veux trop de choses, beaucoup trop de choses. Si tu n'es pas devant, mais pour un petit instant, ma tête est un feu et ça m'inquiète un peu. Je reconnais les larmes pour ne pas perdre de charme, les corps écrasés, les mots sont effacés, les seuls qui en restaient d'accord. Désolé, c'était la triste Fin de notre histoire. 여기까지만 할까요?
오, 마지막 그 따지단 밤양개 그건 어떻게 해요?
그거요?
네.
그것도 해요?
네, 네. 하이라이트?
<laughs> C'est si bon, c'est ce que c'est bon, c'est ce que but my home, but my home. Ce que je voulais n'était ce <laughs> but my home, but my home. Quand tu me quittais, je me souviens, tu disais, tu veux trop de choses, c'est beaucoup trop de choses. C'est pas vrai, je ne voulais qu'une chose, une seule chose. Rien d'autre qu'une bonne but my home.
아니 그것만 해달라고 했던 건데.
아, 이거만 하면 돼요? <laughs> 아니, 중간에 끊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만하려 그랬지.
<laughs> 아, 그래, 잘했어. 이선우님이 여기가 파리다 파리다.
풀로 불렀네.
박소리님이 와 모닝콜 따고 싶네요.
<laughs>
이은주님이 반칙에 반칙 노래까지 잘하시네요. 아, 밤양개 불어 버전 들어봤습니다.
아, 이걸 풀로 부를 줄이야.
잘하셨고요. 아니 박수민님이 자리 바꿔 앉아주세요. 저번에 자리 바꿔서 앉아보자고 하셨잖아요. 오, 다영님 자리가 진짜 뽀얗게 보이는 건지 뭔지 궁금하시다고. 그러면 노래 들을 때 그때 한번 저희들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제가 또 빨간 옷을 입고 왔기 때문에 더 빨갛게 보일 수 있거든요.
이야, 이거 오늘 진짜 어떻게 되죠? 오늘 이제 판명이 나겠네요. 자, 잠시 후에 여러분 보는 라디오 미리 켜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김다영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들어가죠.
네.
오늘 함께할 트렌드 뭐죠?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직친소, 내 직장인 친구를 소개합니다. 입니다. 철가루 이선희님이 제보를 해주셨어요. 이 직장에서 마음 맞는 친구를 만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쵸.
철업디도 동기가 있으실 텐데.
개그맨 동기는 이제 김대희 씨. 동갑이고 동기고 나이도 동갑.
오, 친하세요?
99년. 사실은 진짜 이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친하다는 게 자주 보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필드가 요새 너무 좀 다르게 있으니까 대희를 못 본 지가 진짜 한 3년 전에 코로나 때 꼰대에 나가준 이후로 제가 못 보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친척도 자주 봐야 가족이라는 느낌이 드는 것처럼 살을 맞대는 시간이 중요하죠.
맞아, 맞아.
자, 이 직친소에 대한 의견도 참 많이 갈린다고 하는데요. 뭐 직장에서 무슨 친구냐 이런 냉소적인 반응도 있고 또 하루에 3분의 1 이상을 보내는 그 공간에서 그래도 마음 맞는 친구를 만들면 좋지 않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를 확인해보죠. 키워드 제보해주신 선희님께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면서 다양한 아가 더 자세히 알려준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 싫어도 다시 한번입니다. 음악 주세요.
30대 중반의 10년차 직장인인 김모 씨는 요즘 들어 회사에 속마음을 털어놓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요새 들어 야근이 잦아 퇴근하고 나면 친구나 지인, 가족들에게 전화 한 통 하는 것조차 미안한 시간이 된다고 밝히며 오랜 시간 머무는 사무실에서 친구와 함께 마음을 나눈다면 회사 생활이 좀 더 즐거워질 것 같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김모 씨의 의견과는 다르게 일각에서는 회사가 학교도 아니고 굳이 속마음을 털어놓을 사람이 있어야 하냐는 냉소적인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각자 밥벌이 하러 온 공간에서 일에만 집중하면 그만이지 굳이 관계를 맺고 친분을 다질 필요가 있냐는 겁니다. 직장에서 친구 만들기, 우리 철가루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지난번에 얘기를 한번 했듯이 다영아나 동기가 이제 가연 아나운서죠.
아, 네네네.
예. 요즘 이제 잘 못 본다고 하셨고.
맞아요. 그 김대희 씨처럼 이렇게 초반에 진짜 많이 친했어요.
<laughs>
얘기도 많이 하고.
맞아, 맞아.
근데 이게 확실히 같이 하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은.
그렇죠. 저도 오히려 지난주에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뭐 뵈가지고 다행히 동기입니다 해서 안녕하세요 인사했던 적이 있는데, 예.
맞아, 맞아.
자, 그래서 오늘 집중 트렌드가 자, 직진소 내 직장인 친구를 소개합니다. 아까 제가 싫어도 다시 한번 노래를 했었는데, 자, 쏘리.
<laughs>
자, 그러면 다영아 오늘은 우리가 뭘 한번 받아볼까요?
오늘은 주제 그대로 직친소, 그러니까 우리 철가루들의 직장 친구 소개를 좀 받아볼까 합니다. 내 직장 생활에서 득이 됐던 친구도 있을 거고요. 반대로 독이 됐던 친구도 있을 겁니다. 어떤 친구도 좋으니까요. 다양한 에피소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고요. 소개되신 모든 분들에게 쑥 인절미 세트 보내드릴게요. 노래 된 동안 자, 에피소드 많이 보내주시고, 자, 다영아 추천곡 한번 들어볼까요?
네, 친구 하면 어떤 노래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친구, 친구, 안재욱 친구?
<laughs> 그러니까 이게 세대마다 다른데 저는 아니야.
영원한 친구 남이. <laughs>
저는 조피디의 친구야가 떠올라서 가져왔어요.
그것도 우리 세대예요.
그러니까 오래됐어요, 저도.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저 PD 인순이가 부르는 친구의 둔동안 여러분 보는 라디오 켜주세요. 자리를 바꿀 거예요. 진짜 저 자리가 명당 자리인지 우리들의 얘기로만 듣던 그 자리 한번 가봅니다.
Hottest track of the year. You know what time it is right now, right here, yo.
자, music start.
<laughs> 'Cause I'm back again, yeah, once again. It's your PD time once again. I'm back again, yeah, once again. With Insuni on top again. I'm back again, yeah, once again. Come on.
우리들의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When the time is alright, it's a way to survive. 기다려오던 영원토록 변치 않는 그런 믿음 간직할래. 세월이 지나서 다 변해도 변치 않는 건.
인순이 저 PD 친구의 듣고 왔고요. 8시 43분 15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장민정님이 노래 나갈 때 보라 봤는데 자리가 문제가 아니었도록. 그렇네요. 보니까.
아니, 하필 오늘 좀 파란 옷을 입어서 보색 대비가 더 강해지.
아니야. 제가 톤이 얼굴 톤이 약간 맑은 톤이 아니네. 아, 메이크업을 한번 하고 와볼까.
<laughs> 궁금하다.
박호영님이
자리 바꾸니까 김다영의 파워FM 좋은데요. 크크크. 철업디 쏘리 쏘리.
아니 이제 남성분들 중에서 저기 김다영 아나운서 팬분 많잖아요.
<laughs>
<laughs> 나보다 다영 아나운서 더 선호하는.
러브러브.
이영근님이 다영 하나 반사판 들고 다니나 봐요. 아니면 자체 발광?
아니 이게 그 상대적인 것 같아요. 네. 오빠 옆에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니 얼굴 피부가 약간 진짜 여러분 피부가 좋아요.
<laughs>
피부가 안에 묻힌 속광이 있는 것 같아요. 안에.
아 스트레스 안 받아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러면 자, 쭉쭉 이제 봐야죠. 오늘 그 주제가 직친소, 내 직장인 친구를 소개합니다.
직친소.
자, 한번 쭉 볼게요. 우리 윤슬님부터.
저도 직급은 다르지만 동갑인 직장 내 친구가 있어요. 둘 다 매운 닭발 좋아해서 퇴근하고 맛집 찾아다녀요. 아 이거 입맛 비슷한 것도 되게 중요하죠.
음식 취향 되게 중요해요.
중요해. 맞아요.
김지혜님.
1년차 때 동기들이 6명 있었는데 지금 3명이 12년째 꾸준히 만나고 있습니다. 그때 막내 시절 너무 힘들었는데 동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2년 동안 버틴 기억이 있어요.
진짜 울며 불며 하면서 잘 버티셨네요.
<gasps> 12년째 찐우정 됐다. 네.
윤중희님.
전 전 직장 동료들 중에서 친구로 시작해서 <gasps> 사돈이 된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아들 솔로, 너희 딸도? 이러다가 소개팅했는데 결혼했네요.
우와.
<gasps> 우와, 진짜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야, 진짜 사돈이 친구니까 얼마나 좋아. 오, 아, 그러니까.
되게 편하겠다. 그쵸? 가족들끼리 만나면.
6113.
저는 전 직장 친구들과 아직도 연락하면서 잘 지냅니다. 모두 맥주를 좋아하고 많이 마셔서 모임 이름이 보리보리입니다.
아, 맥주 보리니까.
<laughs> 보리보리.
<laughs> 보리보리. <laughs> 김연숙님도
<laughs> 이번에 옮긴 직장에서 중학교 동창을 만났어요. 얼마나 반갑던지 다시 34년 만에 소녀로 돌아가서 맨날 옛날 얘기하면서 웃어요.
그렇군요. 저도 SBS에서는 동기 PD가 없어요. PD가 다 동생 아니면은 오히려 이제 선배 형들이 있는데.
아, 지금 이제 약간 국장급은 아닌가?
그치.
<laughs> 아, 네.
작가님 중에서 첫파때 예전에 했던 유현수 작가님이랑 더 그냥 근데 영철 씨, 현수 씨 그러거든. 예.
그치. 직장에서는 좀 씨 붙이죠.
영철 씨 하는 이제 작가 우리 유현수 작가님 이제 또 동기고.
예, 맞아, 맞아.
아무튼 여러분 모두 쑥 인절미 세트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철파엠 센터 다영하나와 직장연애보고서 만나봐야죠.
네. 직장연애보고서 제215장. 좋아하는 여자한테 이렇게 차갑게 구는 남자가 어딨어요? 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니, 저 김대리 다리가 왜 이래? 어?
아, 부장님, 어제 제가 퇴근길에 넘어졌는데 좀 심하게 다쳐서 깁스까지 했네요.
아이고 참나. 자, 보자. 저 김대리랑 집이 제일 가까운 사람이 저기 누구지? 김 과장. 김 과장이 저기 당분간 다영 대리랑 저 카풀 좀 할래? 다영 대리 저기 맨날 택시 부르기도 힘들 거잖아.
아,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저 그냥 택시가 편해요.
평소 차갑기로 소문난 김 과장님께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서 저는 택시가 편하다고 계속 얘기를 했지만
그냥 내 차 타. 부장님께 미움받기 싫으니까.
과장님은 이렇게 말을 하며 제 출퇴근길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한 2주 정도 흘렀을까요? 아직 살짝 어색하긴 했어도 과장님의 옆자리가 점점 편해지고 있었는데요.
다영, 어디가?
어? 선배, 저 지금 텃밭 모종 사러 가요.
뭐? 그 다리를 하고? 텃밭을? 하, 그냥 어서 타.
아, 네? 괜찮은데.
아, 빨리 타. 뒷차가 재촉하잖아.
네네.
근데 너 그 발로 텃밭 농사까지 짓는 거야? 무리하지 말랬지. 네가 빨리 나와야 내가 출퇴근 기사 그만하지.
아, 죄송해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 자, 도착했다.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가. 여기서 텃밭까지는 또 어떻게 가려고?
그렇게 우리는 모종 가게까지 같이 가게 됐고 저는 오이와 토마토 모종을 고르고 있었는데 과장님이 옆에서
어? 나는 애플수박 좋아하는데. 다영, 상추랑 치커리 모종도 심어봐. 나 고기 좋아하니까 키워서 쌈 싸 먹으면 좋겠다. 내가 계속 차 태워줬으니까 그 정도는 해둘 수 있지?
이상하게도 차도남 과장님의 멘트에 자꾸 웃음만 나더라고요. 그리고 과장님은 절 텃밭까지 태워주면서 또
으이구, 너 지금 그 다리로 지금 모종까지 심겠다는 거야? 나 부장님한테 또 한 소리 듣겠네. 내리 줘봐.
네? 근데 선배 오늘 토요일인데 어디 가던 길 아니셨어요?
어? 아, 아니야. 아, 나 그냥 동네 한 바퀴 드라이브하고 있었어.
토요일 오전에 남자 혼자 동네 드라이브요?
어, 왜? 안 돼?
얼떨결에 제 텃밭까지 함께 간 과장님이 긴 소매를 걷어붙이고 모종 심고 또 물까지 주는데 솔직히 좀 멋져 보였습니다. 그 뒤 과장님은 계속
네가 빨리 깁스를 풀어야 내가 자유로워지지. 아휴, 힘들어. 자, 치과 다 왔어.
이러시면서 퇴근 후 마트며 치과며 제 볼일을 계속 따라와 주셨죠. 두 달 뒤 깁스를 푼 저는 고마움의 의미로 상추를 수확해서 과장님께 가져다 드렸는데요.
너희 집 옥상에 평상 있지 않았어? 거기서 같이 고기 구워 먹자. 나 기름값도 안 받았는데 그 정도는 해둘 수 있지?
자, 짠!
자, 짠.
맛있다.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는데요. 그렇게 우린 맥주 한 잔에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요. 과장님이 정말 너무 갑자기
나 고기 잘 굽지? 내가 구워주는 고기 평생 먹고 싶지 않냐?
네? 선배 지금 저한테 고백하는 거예요? 선배 저 좋아했었어요? 아니 근데 좋아하는 여자한테 이렇게 차갑게 구는 남자가 어딨어요. 제 말에 그동안 눈 하나 깜짝 안 하던 선배의 얼굴이 갑자기 새빨개졌고 손까지 덜덜 떨면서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사귀면 그때부터 잘해줄 거야. 모든 여자한테 친절한 남자는 매력 없잖아. <clears throat> 아무튼 나 그만 갈래. 답은 내일까지 줘.
서둘러 도망치듯 가는 과장님의 뒷모습에 대고 성격 급한 저는 크게 외쳤습니다. 선배! 뭘 내일까지 기다려요. 그냥 오늘부터 사귀는 걸로 해요.
내 맘은 정했어 yes. 그럼 이제 네 대답을 들을 차례. 힘들면 보기를 줄게. 넌 고르기만 해. 고민할 필요도 없게 해줄게. 뭘 고를지 몰라 준비해봤어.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네 마음을
그날부터 진짜 우리는 커플이 됐고 비밀리에 사내 연애하고 있습니다. 선배가 워낙 차도남 스타일이라 회사에서는 계속 차갑게 구니까 아직은 아무도 모르고요. 대신 둘이 있을 때는 한없이 따뜻하고 다정한 남자가 되어주네요.
자 선택은 네 맘. It's all up to you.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진심일까?
직장연애보고서 오늘은 김땡땡님의 사연이었어요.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게요. 아, 반응들이 좋아요. 이수현님이
철업디 차도남 연기 멋져요. 살짝 설렜었나. 흐흐.
답은 내일까지 줘.
<laughs> 선업튀 끝나고 공허한 마음을 직연서 들으면서 달래네요.
<laughs> 조경자님도 아, 선업튀가 끝났죠. 네, 플레이어 2 시작이에요. 송승헌 씨 나오는 드라마. <laughs> 자, 한보람님도
자, 오늘 파워타임에 성시경 씨 온다는데 철파엠에 먼저 오셨나 봐요.
아, 오늘 오시는군요.
<laughs>
아, 차정 씨가 분명히 얘기를 한번 꺼낼 것 같은데. 네, 잡술 텐데 잘 아시고요, 성시경 씨.
<laughs>
지은정님은
부장님 핑계대며 챙겨주는 성과장님 너무너무 귀여우시네요. 친친친데레요.
그러니까 치과며 마트며 진짜 아, 고기도 잘 굽고 그죠?
아, 오늘 진짜 좀 많이 귀여웠어. 아유, 귀엽다.
아, 우리 이주현님이
멘트 따라 팔 걷어붙인 철업디 크크. 근데 <laughs> 전완근이 없네. 왜 걷어붙인 걸까요?
아, 근육이 없네 다시 옷을 내렸네 단추 잠궜네.
<laughs> 다시 내릴까요?
네. <laughs> 전완근이 뭐예요?
<laughs> 아유, 보기 좋다. <laughs> 아, 내리니까 보기 좋다. <laughs> 내 광대 내려와.
김지영님이 아, 광대가 스물스물 올라가지고 이 시간이.
내려와.
아, 천유진님이
근데 정말 모를까? 사내 연애는 복사기도 안 돼요. 크크크크.
그러니까 이제 둘만 이제 안 들켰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춘춘춘춘데레 과장님이 슬쩍슬쩍 웃는 모습이 포착이 몇 번 됐겠죠.
그치, 그치. 아, 우리 그치, 그치. 그렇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럼, 맞아, 맞아.
그렇죠. 자, 우리 김지원님이
철업티, 영철없고 튀어.
오, 이렇게 또 반응들을 쭉쭉쭉 주고 계시네요. 자, 여러분 철파엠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직장연애보고서 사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들이 연기를 한번 잘 살려볼게요. 광고 먼저 듣고 오죠. 김영철의 파워FM 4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동화님이 노래 불러볼까요?
It's alright.
It's alright 내 텃밭으로 가자.
내 텃밭으로 가자. <laughs>
상추 신고 모종 뿌리고 It's alright 내 텃밭으로 가자.
여기서 포인트는 텃밭으로.
텃밭으로.
정확한 발음.
쇼 끝은 없는 거야.
<laughs>
그렇죠? 이은정님이 크크크 동네 텃밭 다 품절되겠어요. 그러니까.
아.
박하나님이
연애하려면 깁스에 텃밭까지 있어야 하나요? 준비하기 어렵네요.
근데 타이밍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아프니까.
챙겨주기도 좋고.
그렇죠. 김윤경님이
철업디 전완근 없으면 어때요? 연기는 대상감인데.
그러니까 나는 다 이거 칭찬한 줄 알았는데 <laughs> 전한 그런 데서 내렸지 않나?
그래요. 뭐. <laughs> 다영아나 차도남 스타일 어때요?
김미숙님이 어때요?
하셨는데 저는 좋아요.
차도남 스타일 좋아요?
모두에게 친절한 사람 원치 않습니다.
오단원 차도남.
<laughs>
7603번님이 와, 저희 커플이랑 스토리가 비슷하네요. 저희도 지금까지 아무도 모르게 비밀 연애 중입니다. 크크.
아, 모르시겠죠?
어허. 백성님도 설렘설렘하는 목요일이네요. 오늘도 감사해요. 오늘도 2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함께하죠. 오늘 하루 지치되는 양철이랑 이제 Shut up!
Open up, shut up, 다영이는 shut up.